네, 안녕하십니까. 신지균 목사입니다. 신지균 목사와 함께하는 마가복음 제십삼 강, 오늘은 마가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으로 안식일과 예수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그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보십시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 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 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이러면 안식일과 예수님에 대한 그런 본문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본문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 공관복음 속에서 어, 어떻게 비교를 해보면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에 보면은 에, 마태는 이삭을 잘라 먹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런 마가는 귀를 열며 이삭을 자르니라고 되어 있죠. 어, 누가는 조금 더 아마도 의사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만은 디테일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라고 그렇게 어, 디테일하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저는 통합을 한다면 이렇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길을 열며 지나가실 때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었다. 이렇게 여러분 통합으로 본문을 본다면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에서 생각할 부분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안식일에 이삭을 잘라 먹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어, 누가 말입니까? 제자들이 그렇게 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어, 문제는 사실은 이제 문제거리를 만들고 있는 그 종교 지도자들의 그 공격의 대상은 누구냐라면 사실은 스승입니다. 이 제자들의 문제는 스승의 문제다라고 하는 것이 유대계, 유대교의 배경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문제는 뭐냐면은 안식일을 범했는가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정말 안식일을 범했는가, 성경을 토대로 볼 때에 문제가 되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안식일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안식일에 대한 그런 정의, 또 안식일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그런 문제를 아마도 좀 더 부각시키고 답을 주시는 장면이 아닌가라고 그렇게 우리가 알 수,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윗과 비교하는 예수님은 누구인가라고 하는 그런 문제를 우리는 또 이 배경 속에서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생각할 부분이 안식일을 정말 부, 범했는가라고 하는 그 첫 번째 우리 문제가 되겠는데요. 그 당시 안식일의 여행거리는 어, 거의 어, 이분의 일 마일 정도 그렇게 됩니다. 어, 근데 그것보다도 안식일에 이삭을 어, 그렇게 자른 것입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어, 이 안식일 여행거리보다도 안식일에 이삭을 자른 이것이 랍비 조항 삼십구 개 조항 중에 이렇게 죄를 지었다, 이 조항을 어겼다라고 그렇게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의 율법은 어, 여러분 유대교의 신학적 기초였죠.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안식일을 이스라엘에게만 주어진 아주 특별한 상징으로 여겼기에 율법을 위반할 모든 가능성들을 피하고자 이 랍비들은 서른아홉 개, 이 종교 지도자들은 서른아홉 개 조항까지 만들었습니다. 물론 나중에 이 브랜치의 그런 조항들도 많이 만들게 되어졌죠. 그러니까 여러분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할 때 이런 조항들로 인해서 정말 숨 쉴 수 없던 그런 자들에게 대한 예수님의 초청의 메시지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는 곡식을 자른 것이나 누가가 그렇게 해냈던 것처럼 비비어 먹는 것은 안식일을 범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서른아홉 개 조항으로 본다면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한 번 더 이 안식일에 대해서 그 의미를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여러분, 십계명 속에서 안식일에, 안식일에 대한 계명은 네 번째 계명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출애굽기와 신명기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이, 이것은 조금 우리가 조합해서 그렇게 안식일에 대한 계명의 그런 의도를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출애굽기에서는 천지 창조를 기념이라는 그런 차원과 쉼에 관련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신명기에서의 네 번째 계명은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켜서 주신 하나님의 구속을 기념하기 위한 그런 내용이 안식일의 의미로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을 조합한다면은 거룩히 쉬면서 이 안식일은 거룩히 쉬면서 하나님의 창조, 즉 생명의 회복의 창조와 구속, 그럼 자유죠. 이 자유를 기억하되 모든 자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안식이 되도록 하라는 명령이 여러분 출애굽기와 신명기를 조합해서 안식일의 의미로 그렇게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안식일의 의미가 이렇다면 안식일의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안식일의 목적은 오직 그 백성을 출애굽하면서 누렸던 것과 같은 자유를 위해서 진정한 생명의 회복을 위한 창세기에서의 그 복을 주시기 위한 것이 안식일의 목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안식일의 거룩한 쉼은 자유와 생명의 회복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 우리가 이제 주일을 안식일로 지키는데 사실 많은 사역자들, 목사도 그렇고 많은 사역자들, 많은 성도들이 주님의 날, 우리가 어릴 때 그렇게 이제 선배들로부터 배웠습니다. 주일은 뭐 하는 날이냐 이러면 주님의 일을 하는 날이다. 이제 그렇게, 그래서 열심히 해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참 전통적으로 선배들로부터 배우고 했는데요. 이 안식하는 주일, 즉 육체의 자유가 있는 그런 사실은 주일이 되어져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안식하는 이 주일은 예배를 통해서 영혼의 회복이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체적 쉼과 영혼의 이 쉼이 합해지는 것, 이렇게 이제 플러스가 일어나야 되고 영육 간의 쉼과 자유를 누리되고 여러분 창조와 구원의 은혜를 경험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어, 여러분 다윗에 대한 예를 들어오면서 예수님이 예를 들고 계시죠. 어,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시장할 때에 먹었던 그 아비아달 대제사장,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은 아히멜렉이죠. 사무엘서에 보면 아히멜렉 제사장에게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서 찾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와 함께한 그 이제 소년들에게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이 아히멜렉에게, 제사장에게 떡을 요구하니까 이 거룩한 떡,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 진설했던 그 떡을 이제 물려 내, 내어서 제사장이 먹을 수 있는, 제사장만이 먹을 수 있는 그 떡을 여러분 다윗이 요구했고, 그 다음에 여러분 아히멜렉은 그 다윗에게 주게 되어지죠. 그래서 여러분 이것은 대단히 이제 중요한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어, 매일 양식을 공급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이 제사가 바로 이 진설했던 그 떡인데, 여러분 이것을 다윗이 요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아주 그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하나님의 그 이 제사장의 긍휼의 행동, 이 아히멜렉의 긍휼의 행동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다윗의 예를 통한 예수님이 전달하고 싶은 진리가 무엇입니까? 바로 여러분 그것은 의식상의 요구사항보다도 인간의 필요가 더 중요하다는 것과 이것이 안식일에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도널드, 도널드 잉글리쉬라고 하는 분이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여러분 존 스택 교수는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선하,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것은 항상 적법함을 보여주는 그런 행동이었다. 즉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안식일에 제자들이 이제 먹는 것에 대한 이 허용, 또 먹게 되어진 이것은 바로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것이다. 역시 그 아히멜렉에게, 아히멜렉에게 다윗이 요구하고 다윗에게 주어진 이것, 먹을 수 없는 이것을 먹게 되어진 이것은 인간의 피로 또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그런 적법한 행동이다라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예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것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긍휼의 행동, 즉 율법의 진정한 정신 안에 놓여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런 다윗이 이런 아히멜렉에게 먹지 못할 것을 요구한 이것, 어, 이것은 이것, 그러나 다윗보다 더 높으신 우리 예수님이, 권세와 자유를 가지신 우리 예수님이 오늘 이 말씀을 예를 들어서 사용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다윗이 율법을 어기고 진설병을 먹고 그 진설병을 자신의 일행에게 줄 수 있는 권세와 자유를 지니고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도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이 안식일에 이삭을 잘라 음식으로 먹는 것을 허용할 수 있는 권세와 자유를 지니고 있다. 이 로로프 신학자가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권세와 또 자유를 갖고 계시고 이것을 부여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수님께서 떡을 먹이신 이 장면, 이 안식일에 이삭을 잘라서 먹게 만드는 이 장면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저는 구약적 그런 배경에서 한번 살펴보면은 레위기 이십사 장의 팔 절의 말씀이 생각이 나는입니다, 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이 말씀하고 오늘 이 장면을 그렇게 캡처한다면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먹이신다는 이 사실을 상징하는 이 진설병을 먹은 것과 예수님이 제자들이 안식일에 먹도록 허용하심은 관련성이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그 백성을 위한 진설병처럼 생명의 회복을 위해서 그 제자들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먹게 하셨다라고 그렇게 구약적인 배경, 이 다윗의 진설병을 먹었던 이 내용하고 우리가 레위기 이십사 장 팔 절에 있는 이 말씀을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보게 될 때에 오늘 이 장면은 밀밭 사이를 지나면서 밀을 먹게 만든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은 이제 이런 이제 다윗의 예를 들면서 우리 예수님의 안식일에 대한 개념을 가르쳐주고 있죠. 바른 안식일의 개념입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은 아니다. 여러분, 이것은 마치 여러분 그때 당시 유대 사회의 운동장에 폭탄을 터뜨린 것과 같은 그런 중요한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왜 이런 말을 하느냐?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기 때문에, 안식일의 주인 되신 우리 예수님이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여러분 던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은 참 안식일과 예수님의 관계를 우리가 조명할 필요가 있고 발견할 필요가 있는데요. 여러분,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다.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는 정의를 내릴 수가 있고, 또한 그런 안식일에 우리 예수님이 주인이기에 먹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여러분 관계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안식일이 사람에게 자유와 생명의 회복을 주는 날이라면은 그런 것을 줄 수 있는 권세를 예수님이 가지셨고, 또 그런 안식일을 만드신 창조주 우리 예수님이 안식일에도 주인으로 허용할 수 있다라고 그런 정의와 이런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발견할 점은 우리 예수님은 안식일의 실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안식일의 실체이신 우리 예수님과 이 실체와 함께하는 제자들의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어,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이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우리 예수님은 안식일의 실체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이 안식일의 자유와 쉼과 회복과 생명을 그렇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그림자를 붙잡고 있었죠. 그러나 제자들은 안식일을, 안식을 주는 실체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그런 안식을 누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함께라는 단어가 여러분 대단히 많이 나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십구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은 함께, 함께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계속해서 여러분 언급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아셔야 됩니다. 이것은 대단히 의미가 있는 것이죠. 안식일의 실체와 우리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함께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결론을 내려본다면요, 그리고 또 적용을 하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의 안식일, 우리의 주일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것은 바로 주일은 우리 육신과 영혼을 위한 날이기도 하죠. 그래서 여러분, 진정한 거룩한 쉼의 날이 되어져야 합니다. 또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양식을 취하는 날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창조, 생명의 회복과 구속을 누리는 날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으면서 여러분 주일을 지키면서 큰 두 가지의 컨셉, 두 가지의 큰 맥을 잡아야 됩니다. 하나는 여러분 내 자신의 창조의 회복, 또 하나는 여러분 내 자신의 그런 구속, 또 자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그런 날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어떤 분들은 설교를 들으면서 사업에 대한, 삶에 대한 아이디어, 즉 창조적인 회복의 아이디어를 얻게 되어지고 또 영적으로 눌렸던 분들은 그런 자유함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아까 함께라고 하는 단어처럼 여러분 적어도 우리가 주일날에는, 안식일에는 주님과 더불어서 그렇게 함께 그 은혜를 누리고 그 평강을 누리는 날이 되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어, 오늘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그런 안식일, 여러분의 주일이 늘 이런 자유와 평강, 창조와 회복, 구원의 은혜, 쉼, 거룩한 양식을 취하는 그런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